자, 이렇게. 어, 이러죠. 오!
운이 따르게
아! 그래, 얘 이거 메인딜 같지 않던, 안터님. 어, 그렇지. 아. <laughs> 네, 오늘은 엠레입니다. 현재 신캐 중에서 가장 쓰레기 소리를 듣고 있다는 엠레. 진짜 쓰레기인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클릭, 삼연발 무기를 발사합니다. 어, 우클릭, 누르고 있으면 저격 모드로 전환해서 정확도와 유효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어, 정조준하면 멀리서 더 세구나.
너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쉬프트, 생명력 흡수 폭발 탄환을 발사하는 반자동 권총을 일시적으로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동안에는 이동속도와 점프 높이가 증가합니다.
절박한 시기에 필요하지.
음... 사이버 파편 수류탄, 튕긴 직후 폭발하는 수류탄을 던집니다. 어? 어, 안 붙네요? 예, 그냥 떨어지네. 궁극기, 오버라이드가 시작되어 생체 변기로 변신합니다. 아, 좌클릭, 경탄, 우클릭, 중량탄. 아, 중량탄이 진짜 세네. 오. 자, 패시브로는 생명력 재생 지속 능력이 더 일찍 발동하며 발동 즉시 생명력을 삼십 회복합니다가 있네요. 특전을 한번 봅시다. 제압 보장, 오버라이드 프로토콜의 경량탄이 적을 일 초 동안 삼십 퍼센트 감속시킵니다. 어, 이렇게. 음, 그냥 so so한 것 같은데? 예. 향상된 민첩성, 발사 중이 아닐 때 사이펀 블라스터의 이동속도 보너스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오, 이것도 뭐 so so한데요? 아, 주요 특전, heat sink, 사이펀 블라스터 명중 시 열기를 돌려받고 지속시간이 영 점 일 초 증가합니다. 오.
얼마나 오래 타오르는지 보자.
어, 이거 쉬프트를 약간 고점을 노-, 엄청 높여주는구나, 이거. 오. 사이버 부착, 사이버 파편 수류탄이 적중 시 부착되고 부착한 적에게 사십의 추가 피해를 줍니다.
전략을 바꿀 시간이야.
아, 이제, 이제 붙여지네. 아니, 특전을 찍어야 수류탄이 붙네? 어. <laughs> 음, 그럼 대충 콤보가? 어, 이런 콤보가 있을 수 있겠네요. 이게 보조 특전은 좀 많이 애매하거든요? 근데 주요 특전에 약간 쉬프트로 갈지 수류탄으로 갈지 루트가 정해져 있네. 어, 어떤 특전이 더 좋은지는 한번 써봐야 할 것 같네요. 일단 얘가 메인딜 성능이 되게 애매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번 가젯을 한번 활용을 한번 좀 해볼게요. 예, 없네요. 멀, 멀 때는 이제 정조준에서 오케이, 우리 팀 죽었고요. 오케이, 저도 죽었어요. 아, 저쪽 팀은 뭐 신캐를 하나도 안 하냐? 좋은 승부가 될 수 있겠네요. 이거 지면은 이거 신캐 때문에 진 거니까.
어, 그나마 수류탄이 진짜 수류탄이 있어야 돼 이거. 오케이, 피했고요. 나이스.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수류탄이 본체 같은데요? 메인 딜러인데 수류탄이 본체 같아. 그냥 수류탄 틈날 때마다 그냥 써줘야겠어. 이거는 이거 생존 능력을 좀 올리고요. 그렇지. 죽어라. 그렇지. 궁극기 뽕은 좀 있긴 하네요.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이게 기본 수류탄도 그냥 맞으면은 부착이 되면은 좀 value가 엄청 높았을 것 같은데 특전 찍기 전에는 이게 부착이 안 되니까. 오나? 온다. 도망가자. 아니 이거 냥냥이 이거 그렇지. 냥냥이 자기 체급 믿고 오는 거 봐. 뭐야. 이게 체력 회복. 이게 쉬프트로 권총을 맞춰서 체력 회복하는 게 좀 중요하긴 하네. 이거는 사이버 부착으로 갈게요. 수류탄이 좀 애들 몸에 좀 붙었으면 좋겠어. 콤보 좀 하게. <laughs> 양이 직격탄. 나이스. 아, 근데 뽕맛은 있긴 한데? 어. 붙어라! 붙어라! <laughs> 아, 동기어진. 근데 얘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이 메인딜스럽지가 않긴 하다. 이거 약간 하이브리드 영웅 같은데 얘도? 약간 경계선이 애매모호한 애들 있잖아요. 예. 자, 수류탄 투척 붙었다. 수류탄 투척. 아, 이거 그래, 어, 이거 아, 알았다. 이거 이거 메인딜 아님. <laughs> 이거 섭딜임. 이거 수류탄 암살 콤보로 무조건 변수 봐야 함. 얘 멀리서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얘는 그나마 정조준에서 샷 쏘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데미지도 솔직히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얘가 약간 진짜 하이브리드네. 어, 그치. 초반에는 그냥 고속도로 나나 싶었는데 어, 영웅, 영웅 특성을 살짝 적응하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상대 쪽 분들도 그마분들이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진성 메인딜이 아닌 것 같아요. 운영을 서브딜처럼 쓰되 메인딜도 어느 정도 가능한 그런 느낌으로 출시를 한 것 같은데 이거? 왜냐면 이게 수류탄이 약간 본체야 이게. 어. 제 생각에 그래서 주요 특전에 수류탄 특전이 있는 것 같아요. 수류탄 일단 부착되면은 사실상 얘가 이기거든요, 그 싸움은. 게다가 두 개나 있어 수류탄이. 자, 엠레 두 번째 판입니다. 근데 딜러 쪽은 애들이 신캐가 많이 안 나오네? <laughs> 여기도 또 신캐가 안 나왔어. 오! 쉬프트가 진짜 얘 생존기야, 생존기. 아, 이거 수류탄 안 붙는 게 좀 그렇다 이거. 막 날라다니는 애들 상대로는 수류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그럼 수류탄 value가 아예 안 살거든요? 와, 야옹이. 이야! <laughs> 포도볼. 양이가 진짜 사기긴 해. 어. 야, 데미지 보소? 데미지 안 나오는 거 봐. 나이스.
이런 상황 바라지는 않았잖아.
그렇지. 오! 근데 딜량은 잘 나오거든요? 예. 왜지? 맨딜이라 그런가? 제가 아까 수류탄을 좀 봤는데 이거 부착 안 될 때는 수류탄이 한 번 튕기고 터지거든요. 잘 봐요. 어, 이거 이렇게 터트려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이렇게 던지면 안 되고 땅에다가 한번 튕긴 다음에 터뜨려야 될 것 같아. 수류탄이 한번 땅이나 어디 벽에 맞으면은 그 후에 띠디딕 하면서 터지거든요. 수류탄을 한번 잘 깎아봅시다. 이거 수류탄밖에 답이 없어. 오케이. 호그가 좀 무, 무섭네요. 아, 이거 안 돼? 이거 못 올라가? 여기도 엠레네.
내가 와서 다행이지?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부족한 딜을 수류탄으로 어떻게든 메꿔야 돼, 이거. 어떻게든 쇼를 해서 메꿔야 돼, 이렇게. 수류탄 투척. 그렇지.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어떻게 해서라도 수류탄 또 쿨 타임 좀 챙기고. 벽궁. 그렇지, 이렇게. 이런 각. 어. 수류탄? 벽에다 튕겨, 그냥 이렇게. 그렇지.
내가 와서 다행이지?
<laughs> 체력 회복. 그렇지. 야, 수류탄 쿨 타임이면 사려. 이거 수류탄이 본체야. 엠레는 수류탄이 본체입니다, 이거.
그리고 도망가는 거에 초점을 둬. 그리고
되겠어.
멀리 던지기, 멀리 던지기. 아! <laughs> 제 생각에 엠레 실력은 수류탄을 얼마나 잘 던지고 얼마나 잘 깎냐에 이게 달린 것 같아요. 예. 일단 수류탄 딜이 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몰빵해야 돼. 이거를 잘 써야 돼 진짜. 예? 양이 죽어라! 야이. 아. 앞라인 딜? 체력 회복. 수류탄 투척. 그렇지. 야, 대충 그래도 땅에 한번 튀기고 던지니까 어느 정도 애들 잘 맞는다, 수류탄.
앞에서 비켜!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오!
운이 따르게
아! 그래, 얘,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수류탄이 본체고, 어? 메인딜 같지 않던, 안터님. 어, 그렇지. 아! <laughs> 야, 너도, 너도 그게 본체구나. <laughs> 어, 그래, 이거, 누가 이거 당구 잘하나, 누가 야구 잘하나, 어, 누가 투포환 잘하나, 그 싸움이네, 이거. 엠레는 메인딜이 약간 보조적이고, 수류탄 같은 이 수싸움이, 예, 약간 주가 되는 것 같아요. 블리자드가 그거 생각하고 지금 수류탄 두 개나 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보기에는, 예.
저쪽으로 열세다. 정신 바짝 차려.
그렇지. 아, 근데 진짜 수류탄을 각을 한번 튕기는 거 알고 나서는 킬각이 좀 많이 늘어났다. 딜이 왜 애매한가 싶었더니 이게 수류탄을 생각하고 딜을 애매하게 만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류탄을 한 대 맞춘다는 마인드로 가야 돼. 예, 어쩐지 수류탄이 이게 겁나 멀리 날아가요. 왜 그러냐 했더니 이게 멀리서도 있는 적을 수류탄 맞춰서 딜 보충하라고. 수류탄이 왜 멀리 날아가냐면 수류탄을 메인딜처럼 사용하라 이거야. <laughs> 오! 자, 이제 부착. 네, 부착입니다. 게임 끝. 이게 부착이면은 던지면 돼, 이제. 그냥, 그냥 에임 두고 던지면 돼, 이렇게. 그치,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어, 이게 본체야. 오, 와우, 미즈키. 오케이, 도망이요.
누가 로봇 좀 되찾아오라고.
오케이. 예, 총 쏘면 안 돼요. 총 쏘면, 네, 이동 속도가 줄어들어요. 예, 특전 때문에. 자, 보조 특, 자, 수류탄. 그렇지. 다시, 어, 다시 수류탄. 그렇지! <laughs> 야, 엠레는 수류탄을 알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예. 방금 거기서 제가 만약에 수류탄을 두 개를 충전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슉! 슉 던져서 확 킬 낼 수도 있었죠? 외우세요. 엠레는 수류탄이다. 엠레 이거 앉아서 가는 발소리도 들리나? 약간 제이의 솔저 같기도 하고 이거?
네, 도망가고요. 이거 뭐 제이의 소, 솔저인데 이거? 유탄 한 개인 솔저를 쓸 거냐 아니면 수류탄 두 개인 이 엠레를 쓸 거냐, 약간 그거 같은데요? 예. 붙었다. 이게 잘 붙어. 특전 찍고 나서는 잘 붙어요 이게.
항상 나쁜 기분이라니까.
네, 오케이. 아, 엠레 쓰는 법 좀 알고 나니까 그래도 아, 좀 트인다. 어, 개안했어요, 개안. <laughs> 아, 이게 엠레 쓰는 법을 아예 모르면은 그냥 개쌉 슈렉인데, 그나마 이제 아, 얘가 수류탄의 비중을 높여야 되는구나, 수류탄 각도가 있구나, 이거를 좀 알면은 그래도 솔저급 이상은 내가 보기에는 되는 것 같긴 해요. 궁극기도 되게 맛있고, 엠레는 쓰실 거면은 꼭 사용법 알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
哒啦哒哒哒啦哒哒啦哒哒啦哒，哒啦哒哒啦哒哒哒哒啦哒哒，哒哒啦哒哒哒啦哒哒啦哒哒啦哒，哒哒啦哒哒啦哒哒哒哒啦哒哒。